레몬 레몬맛이고요.
뭐야?
<laughs> 우리 아닙니다. 오늘은 고기를 먹어볼 거예요. 또 아까 그 영상 보셨죠? 고기 먹는 건데 좀 아쉬워서 밥 다 먹고 고기 먹기야.
고기 비주얼 보여줘야지.
고기 비주얼은
이렇게 먹, 이렇게 해서 먹어줘야 돼요.
만만치 않아요.
응.
와, 이거 비주얼 보소? 언니가 김치를 갖다 놓네? 이거 보소? <laughs>
고기가 이만큼 쌓여있던 게 우리가 다 먹었어요.
어, 맞아요.
이렇게 봐봐.
산만큼 쌓였어, 진짜 산. 요만큼 쌓였었어. 아니야, 요만큼 쌓였었잖아.
아, 이거 이만큼.
아, 맞다, 맞다. 아, 잠시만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잊어버릴 거야. 여기 요만큼 쌓였었습니다. 어. 여러분, 탄 거 먹지 마세요. 너무 맛없어요.
저 고, 김치 한 개 내가 먹어. 진짜 먹으면 진짜 짱 맛있어.
잠시만요. 여러분, 제가 물 떨고 있습니다. 원래 여기에 그림이 있었는데 <laughs> 떼거지하면서 다 없어졌어요. 빨간 컵이 되었습니다. 그냥. 근데 그 파란 컵도 있는데 그건 아직 그림이 남아있어서 잘 안 씁니다. 음. 여러분, 배달 와서 샀습니다. 와, 우리 언니 무슨 짓 하고 있죠? <laughs>
음.
자기야. 아, <laughs> 아.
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안 나와, 안 나와.
가래, 가래. 어, 우리 언니입니다.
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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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 진짜.
<laughs> 아니, 안 했어. 음.
맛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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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
잠깐만요. 할아버지다. 그럼 여기까지 안녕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도 딸랑딸랑 눌러주시면 되고. 뚜루뚜루. 잠시만요. 뚜루뚜루뚜루루루 우 쏘가지고 코니메 마스터와 희선이 마스터 안녕. 응?